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신앙생활 습관다지기 오늘 열아홉 번째 날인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꿈이 있는 자는 참을 수 있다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의 말씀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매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아직 실현되지 않은 소망을 우리는 꿈이라고 부릅니다. 꿈이 많은 사람은 나이에 관계없이 언제나 청년이고요. 꿈이 전혀 없는 사람은 비록 나이가 어려도 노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산 행복나눔 상록수 시화교회 우리 모든 청년들은 모두 다 꿈꾸는 젊은이들이라고 믿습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현재의 어려움에 좌절하거나 낙망하지 않습니다. 인내할 수 있고요. 참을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어려워도 내일에 대한 꿈이 언제나 생생하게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 년도 이 팔월에 칠레에서 탄광이 무너졌습니다. 세계적인 뉴스였기 때문에 기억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탄광이 무너지는 일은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만 그 사건이 세계적인 뉴스가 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탄광이 무너진 지 육십구 일 만에 그들이 구출을 받게 되었는데요. 삼십삼 명 모두가 다 건강하게 구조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정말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그 캄캄한 암흑 속에서 최악의 생존 조건을 극복하고 건강하게 구조될 수 있었을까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육십구 일을 버티고 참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바로 구조될 것에 대한 확실한 비전, 즉 꿈이 생생하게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극도로 힘들게 보낸 기간은 십칠 일이었는데요. 이틀분의 식량으로 십칠 일을 버티는 그들의 생존기는 정말 눈물겹습니다. 광부들은 십칠 일 동안 사십팔 시간마다 일 회 식사를 했는데요. 즉 이틀에 한 끼를 먹었던 것입니다. 두 숟갈의 참치, 우유 반 컵, 비스켓 반 조각. 이것을 나눠 먹으면서 연명했습니다. 지휘자 루이스 우르수아의 통솔 아래 조직적이고 규칙적으로 생활했습니다. 이 규칙은요, 이 생존하며 버틸 수 있는 최선책이었습니다. 여러분, 처음 십칠 일이 가장 힘들었던 이유는 그 기간 동안에는 구조에 대한 어떤 희망도 어떤 힌트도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그 기간 동안에 구조에 대한 희망이 그저 막연한 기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구조대가요, 십칠 일 동안 못 찾았으니 그만 포기하자며 철수해버린다면 끝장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조대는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굴착기로 지하 칠백 미터가량 파고 들어갔을 때 굴착기 드릴 끝에 한 쪽지가 달려 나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환호했습니다. 그 쪽지 끝에는 피난처에 서른세 명이 모두 살아있다. 이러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천육백만 칠레 국민들은 환호했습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도 환호했습니다. 이때부터는 외부와의 소통이 되기 시작했고 십오 센티미터의 작은 구멍을 통해서 산소와 음식을 받고 가족과 통화하고 갈아입을 옷을 받고 우주 조종사들에게 극단의 고립에서 지탱해내는 법을 듣고 또 잠수함 해군들에게서 갇힌 장소에서 수많은 사람이 함께 지내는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법에 대해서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외부와의 교신이 되면서 그들의 꿈은 더 이상 막, 막연하지 않았습니다. 꿈이 현실이 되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육십구 일 만에 구조되었지만 충분히 견디고 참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곧 집으로 돌아간다는 희망은 그들에게 현실의 어려움을 충분히 참고 견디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림의 소망은 너무도 확실하여 마치 칠레 광부들이 십칠 일 만에 굴착기 끝을 발견하여 거기에 쪽지를 달아 올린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 보시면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가하니라. 아멘. 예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소망을 너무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생생한 꿈이고 비전입니다. 우리가 머지않아 주님을 만나 뵙게 될 것입니다. 그날 주님을 만날 때 여러분들은 예수님께 어떤 인사를 제일 먼저 하시겠습니까? 그 비전과 생생한 꿈을 가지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재림의 소망, 그 귀한 꿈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막연한 꿈이 아니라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 확실한 미래를 보여주셨사오니 이 어려움에 좌절하거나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 깨어나 소망 가운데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생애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미션입니다. 생애의 빛 두 페이지를 읽고 마음에 와닿는 부분에 줄을 치고 메모를 남깁니다. 잠들기 전 하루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생각하시면서 감사의 일기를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